로리커호는 화룡시와 안도현 경계인 증봉산 서북의 로리커산 정상에 위치하고 있으며 호수 주변은 원시림이 우거져 고산평호, 림해설원, 삼림무송, 천연설조로 유명합니다. 목전 로리커 풍경구는 최적의 눈 감상철을 맞아 전국 각지의 관광객들을 끌고 있습니다. 최근 몇 차례 내린 눈으로 화룡시 로리커 풍경구는 은빛 단장을 했습니다. 나뭇가지 사이에는 눈이 쌓여 다양한 모양의 천연 눈 조각과 아름다운 산고 대경관을 형성해 순백의 동화 세계를 방불케 합니다.
哇！我第一次来东北，我从广东过来，来到这东北的雪，看到啊，好美呀，玩得很开心。
我们是从上海过来的，因为想到北方来看看这个美丽的那个东北，下雪这个银色的世界。然后第一次到老里克湖，这里边的确是银装素裹，太漂亮了，很神奇的一个冰雪世界。
로리커호는 해란강의 발원지로 울창한 원시림 지대에 있어 인적이 드뭅니다. 로리커호에는 매년 10월부터 눈이 내리기 시작하는데 6, 7개월 동안 눈이 내리며 평균 두께가 1m 이상입니다. 이곳은 새설로 유명해서 눈놀이를 하고 눈을 감상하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老里克湖位于长白山脚下，属于高山平湖，海拔1470米，由西伯利亚南下的寒流和日本海北上的暖流在此交汇，形成了天然的森林雾凇、森林雪松。
啊，我们是从广东佛山过来的，因为我们那边没有雪，所以就特地过来我们东北这边看雪。然后这个老里克湖的雪很厚，很漂亮，然后树也特别多，特别自然，特别好看。
올겨울 화룡시 정부에서는 풍경구의 교통안전을 전면 보장하는 한편 직통차를 개통해 여객들의 통행에 편리를 주었습니다. 로리커 풍경구에서는 기초시설을 성격 개조하고 얼음놀이, 눈놀이, 민속체험, 미식체험 등 일련의 봉사를 제공해 관광객들이 빙천설지의 매력과 무한한 즐거움을 느끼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12월 7일 2024-2025년 연변주 새 빙설 시즌 가동식이 로리커 풍경구에서 개최됩니다. 본 방송국에서는 7일 오전 10시 25분에 연변 정보항 사이트, 연변 방송 클라이언트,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 틱톡 계정, 콰이소 계정, 영상 계정, 오늘의 헤드라인 계정 등 플랫폼에서 동시에 이 행사를 생방송합니다. 현장에서 기자들은 시청자들에게 로리커 풍경구의 새설, 설림횡단, 설국열차, 말썰매, 동물낙원, 목조 별장 등 종목과 명소를 소개하게 됩니다. 시청자들은 연변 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 틱톡 계정을 구독해 생방송 소통구에서 편집 일꾼과 소통하면 화룡 로리커 풍경구 겨울철 설경 입장권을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변강 지역 경제사회 발전에 더 잘 봉사하고자 중국 철도 심양국 집단 유한회사에서는 운행도를 부단히 최적화하고 연길과 백성 간 직행 고속열차를 개통해 서빙 동설의 빈틈없는 접목을 실현했습니다.
现在呢是12月6号中午的12点42分，再过5分钟啊，乘1347次列车呢就会缓缓驶入延吉西站的站台。这趟列车呢是白城到延吉的首班高铁直达列车，它的通车啊也代表着白城和延吉之间呢有了直达的高铁，让两地之间的旅途时间呢大大缩短。
연길과 백성 간 C1347, C1348편 열차는 두 지역 간의 고속열차 직행을 실현했습니다. 전에 연길에서 백성까지 가려면 장춘이거나 길림에서 환승해야 했습니다. 직행 고속열차가 개통된 후 여행시간이 6시간에서 5시간 7분으로 단축되고 여객들도 환승해야 할 번거로움을 덜었습니다. C1348편 열차는 오후 3시 4분에 연길서역에서 출발해 안도서, 도나, 길림, 룡가, 장춘, 성원을 경유해 밤 8시 20분에 백성역에 도착합니다. C1347편 열차는 오전 7시 40분에 백성에서 출발해 점심 12시 47분에 연길서역에 도착합니다. 이 열차의 개통은 연선 주민들의 환영을 받은 가운데 전 열차에 340여 명이 탑승했습니다.
对，那个通了高铁之后出行特别方便，然后这个同样也应该能带来两地的这个促进一下文旅。以前就是感觉延吉这边就是有那个就是那个文化墙还是什么那个，然后就比较好奇，然后出行的话没有现在这么方便，然后这也是听朋友说，通了高铁之后那个时间特别短嘛，然后就正好这次来体验一下。
现在白城到延吉有了直达的，然后方便了民众的出行，然后在延吉现在旅游的环境下，也促进了延吉旅游的消费。这感觉到现在很方便。
우리 성 동부는 제설 자원이 풍부한 장백산 눈경제구이고 서부는 성원 차간호, 백성 몰매그 등 겨울철 얼음 문화를 위주로 하는 얼음 경제구입니다. 서빙 동설이 빈틈없이 연결되면서 우리 주에서는 빙설 자원을 깊이 발굴해 빙천 설치가 금산 은산으로 되게 하고 있습니다.
这条线路的开通呢，不仅将吉林省东部和西部沿线众多城市串联成线，极大方便沿线居民的出行，同时呢，还将带动两地间产业升级，为沿线旅游业蓬勃发展注入新活。